별이 놀고 싶어? 응, 별이야 놀고 싶어요? <laughs> 별이, 아이 신나. 아이고 신났어. 응? 별이 신났어. 아직. 이렇게 좀 채우고. 안녕하세요. 졸리졸리 졸리 그리고 해리 해리입니다. 털복숭이 됐어요. 지금 털이 많이 길어가지고 엄청 지금 빵빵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별이 보고 비숑 같다고. 오늘도 이렇게 장박지에 왔고요. 이번에도 별이랑 일박 이일 재밌게 지내보려고요. 그럼 졸리 별이와 함께 장박캠핑 즐겨보실까요? 우우우우.
오늘 저녁을 원래 풀드포크를 해먹으려고 어, 돼지고기를 주문해놨는데 해리라? 아직 돼지고기가 안 와서 일단 음, 전을 좀 구워 먹으려고 하거든요. 있는 재료로. 양배추를 이용해서 전을 구워 먹으려고 해요. 채를 썰어줍니다. 감자도, 감자는 깎아서 채 썰어줍니다. 양념을 다 썼네. 다시 한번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양념을 다 썼어. 간장을 다 먹어서 우스터소스 조금 넣어줄게요. 이건 맛, 매실. 매실에. 그리고, 그리고 계란 두 개에 잘 섞어줍니다. 지금 제가 <laughs> 은근히 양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감자 부침가루예요. 좀 넣어줄게요. 부침가루. 감자를 넣었기 때문에 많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잘. 그릇이 너무 작다. 지금 그 그릇이 이렇게 잘 저어주고요.
자, 전을 구워줬고요. 바밤바. 바밤바 막걸리. 이거 산지 꽤 오래됐는데 이제 먹어보려고요. 바밤바 막걸리는 아, 아이씨, 벌써 세 번째야 컵을 깨는 게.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뭔가 항상 마음이 급해요. 촬영을 하다 보면. 그래서 서두르다 보니까 자꾸 실수로 손이 뜻대로 컨트롤이 안 돼서 이런 불상사가 자꾸 발생하는 것 같아요. 자, 바밤바 짠. 음. 진짜 완전 바밤바 맛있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저는 굳이 가위 같은 거나 칼로 썰지 않고 찢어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역시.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페라. 또 따라줄게요. 바밤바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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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주를 진짜 좋다. 음, 음.
음. 이번에는 마요네즈를 좀 같이 찍어서 먹으려고요. 이게 양배추다 보니까 오코노미야키처럼 그런 느낌으로다가, 와, 마요네즈를 이번에는 쑥 찍어서. 음, 마요네즈랑 진짜 잘 어울려. 음, 마요네즈를. 음, 음. 간장 찍고. 음, 바밤바 진짜 완전 바밤바 맛짱. 자, 음, 음, 음. 돼지고기가 좀 늦게 도착하기도 했고 좀 해동을 시켜야 돼서 따뜻한 여기 텐트 안 상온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방치한 상태예요. 그래도 이게 꽝꽝 얼었던 냉동 제품이라 지금 안쪽까지 해동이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뜯어봅시다. 풀드포크를 하기 위해서 좀 큰 덩어리를 좀 덩어리로 구매를 한 거고, 어, 이게 스페인의 유명한 돼지 중에 이베리코가 있잖아요. 이건 이베리코가 아니고 듀록, 어, 듀록이라는, 이게 뭘 먹인 거지? 듀록이? 아무튼 듀록 돼지거든요. 시즈닝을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를 자, 키친타올로 조금 살짝 닦아줄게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어, 고기 요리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기름기를 제거해 주지 않아도 된다곤 하던데, 좀 일단 눈에 띄는 비계는 좀 처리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돼지 비계를 바베큐 소금, 그리고 이거는 훈연 파프리카 가루예요. 훈연 파프리카 가루. 이렇게, 어, 섞어서 이제 돼지고기에 뿌려주도록 할게요. 요런 빈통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제가 여기에 이거는 이제 소금 후추 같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얘를 여기에 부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건 와인 소금인데 살짝 섞어줄게요. 넣어주겠습니다. 오이씨. 오이씨. 잘 섞어줍니다. 얘를. 이거를 엄청 듬뿍 뿌려주더라고요. 이게 고기가 두껍다 보니까 럽을 바른 고기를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쭉 조금만. 어, 차콜에 불을 붙여놨고요. 이제 사이드 디시를 만들어 볼 건데, 이 mashed potato를 제가 즐겨 먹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감자 요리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감자를 일단 이렇게 무심한 듯 툭툭 썰어주세요. 툭툭 썰어줍니다. 무심하게.
아, 비니거 다 먹어가네. 설탕. 설탕 꽤 많이 들어갑니다. 비니거가 모자라서 식초, 그냥 식초 넣어줄게요. 설탕 대신 꿀을. 음, 엄청 맛있게 됐다. 랩을 씌워서 보관해 주겠습니다. 브로콜리 샐러드는 특이하게 이 생 브로콜리를 사용하는, 사용할 거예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잘라주면 됩니다. 요거트. 지금 이게, 어, 살짝 덜, 달달한 요거트이기 때문에 따로 설탕을 넣지 않을게요. 드레싱 완료. 소금, 이렇게 건블루베리. 음, 음, 블루베리 되게 맛있다. 견과류. 전 여러 가지예요. 아몬드도 있고 피칸도 있고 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주면, 이거는 나중에 먹기 전에 섞어줄게요. 소스. 자, 마요네즈, 꿀, 스리라차, 하고 머스터드, whole grain mustard 해서 잘 저어줄게요.
얼었어. 드디어 풀드포크 완성됐습니다. 지금 두 시간 동안 추가로 구워줬고 그리고 삼십 분 정도 레스팅한 상태예요. 뜯어볼게요. 대박. 찢어져. 찢어집니다. <laughs> 다 뭉개졌어. 우와, 다 뭉개졌어. 이렇게. 대박. 지금 대박이야. 또 한번 먹어볼까? 너무 먹고 싶은데. 음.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아, 뜨거워. 여긴 조금 딱딱해. 속이 정말 부드러워. 아, 너무 뜨거워 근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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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예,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어요, 제가.
장난 아니야. 한번 먹어. 대박. 진짜. 이거를 좀 달아줄게요. 다시 한번. 그래서 찍어서. 아, 아침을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 남은 풀드포크를 또띠아로 퀘사디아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채소 준비 끝. 버터 꺼내서 잘라보겠습니다. 자, 됐어. 먹어봐야지. 음, 맛있겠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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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음. 자. 집에 갈까? 집에 갈까? 빨리 갈까? 아우, 졸려.